안녕하세요. 노웨어 BMW BJ KIM입니다. X3 이십 M 스포츠 프로에 탑승해 있는데요. 전체 인포테인먼트 터치 감도 굉장히 좋고 스마트폰처럼 잘 작동이 됩니다. 그리고 썬루프도요. 한번 오픈을 해보겠습니다. 터치해서 퉁 튕기시면 쭉 열리는데요. 이제 썬루프가 오픈은 되지 않습니다. 윈도우가 열리진 않지만 이렇게 개방감이 끝내줍니다. 뒤로 쭉 넘어가는데요. 뒷좌석 탑승객분들도 밤하늘의 별도 볼 수 있고 어, 어마어마합니다. 뒷좌석 개방감이 끝까지 다 갑니다. 예, 완전 통유리이기 때문에 어, 개방감도 좋고 시인성도 좋습니다. 그리고 뜨거운 햇볕이 싫으시면 다시 여기서 퉁 튕겨주시면 됩니다. 퉁 튕겨주시면 전동으로 편안하게 잘 닫힙니다. 그래서 뜨거운 햇볕이 싫으시면 이렇게 또 닫으실 수도 있으니까요. 잘 작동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내게도 사랑이 사랑이 있었다면.